Hi everyone. 안녕하세요. Junior Times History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한 인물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목을 한번 볼까요? Benedict IX, the controversial Pope who scandalized the Papal States. 자, Papal States라는 거는 교황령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곳을 추문으로 뒤덮은, 자, 아주 논란이 많은 교황 베네딕트 9세가 되겠습니다. 자, 단어 두 개 보고 들어가도록 할까요? 첫 번째는요, pontificate 되겠습니다. pontificate이라고 읽어야 됩니다. 명사죠. 교황직 혹은 교황의 재임 기간을 얘기를 합니다. So the office or period office of a pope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Pontificate 할 때는 명사고 pontificate 하면은 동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excommunication 뭘까요? 뭔가 이 communi라는 거는 공동체, 공동 이런 어원이거든요. 거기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외우기 쉬울 것 같아요. Exclusion from fellowship and a group or community. 한 어떤 그룹이나 커뮤니티의 그 fellowship, 교제에서 제외를 시키는 것 이런 얘기입니다. Exclude의 명사형이죠. 일명 파문, 제명이 되겠습니다. 어떤 종교단체에서 혹은 어떤 그룹에서 회에서 그 사람을 빼버린다, 제명한다, 파문한다 라는 거 있죠. 그거를 바로 excommunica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쓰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Born Theophylactus of Tusculum, Pope Benedict IX was one of the most controversial figures in the history of the Catholic Church. 자, 일단은 베네딕트 9세라고 이제 우리한테는 알려져 있는 교황이죠. 이분이 태어날 때는 터스컬럼의 티오필락투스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카톨릭 교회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여기서 figure라는 거는 인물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Ascending to the papal throne in 1032 at the young age of 20. 자, 20세의 젊은 나이, 어린 나이라고 할 수 있겠죠. 1042년도에 교황의 그런 왕좌에 올랐는데요. Benedict IX led a tumultuous reign marked by scandals, power struggles, and even the sale of the papacy. 자, 그런데 베네딕트 9세는 그의 임기 기간이 어땠습니까? Tumultuous니까 굉장히 요동치는, 그죠? 혼란스러운 그러한 재임 기간을 이끌었습니다. 자, 어떤 특징이 그러셨냐? 스캔들, 그죠? 여러 가지 추문, 권력 갈등, 그 다음에 심지어 papacy라는 거는 교황직을 얘기를 하죠. 이것을 판매하는 그러한 일까지 서슴지 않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The controversy surrounding Benedict IX included his excommunication of church leaders who opposed him and his violent conduct that led to a Roman insurrection. 자, 그를 둘러싼 논란들은요, 한두 개가 아니죠. Controversies 여러 개인데요. 자, 먼저는 교회 리더들을 파문한 것이 있습니다. 너네는 나가, 교회에서 빠져, 이렇게. 그를 반대한 사람들. 자기를 반대한 사람들은 다 없애버리고, 그리고 굉장히 폭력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 로마의 폭동이 일어나기까지의 그 결과를 낳았던 폭력적인 행동도 했던, 그러니까 여러모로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것, 논란 차원이 아니라 문제가 많은 교황이었죠. Benedict fled Rome in 1044, but returned just a few months later to take back the papacy in 1045. 자, 그래도 이제 정의가 있었는지 1044년도에 이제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로마를 떠났습니다. 도망쳐서 나갔는데 불과 몇 개월 만에 다시 돌아와서 1045년도에 교황직을 다시 돌려받았다고 하네요. His second, 그래서 이제 두 번째 pontificate, 교황 임기가 시작이 된 거죠. 그런데 it ended after only 2 months with his resignation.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 사임으로 함으로써 불과 2달 만에 두 번째 임기도 끝이 났습니다. Upon which he sold the papacy to his godfather Giovanni Graziano, who became Pope Gregory VI. 자, 그런데 이제 그것도 그만두니까 아, 이제 좀 권력에서 욕심이 없어졌나? 이런 거라기보다는 자신의 대부인 지오바니 그라치아노에게 팔았다고 합니다. 그 papacy를 말이죠. 그리고 이 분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중에 그레고리 6세, 교황 6세가 되는 사람입니다. However, Benedict changed his mind again and returned to seize the papal throne. 자, 그런데 이 베네딕트는요, 다시 마음을 바꿔서 자, 자신의 그 교황직을, 권좌를 차지하기 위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가 시작됩니까? 그의 세 번째 임기가 시작되는 거죠. His third pontificate lasted from 1047 to 1048 before the church removed him for the final time. 그의 세 번째 임기는 교회가 그를 최종적으로 그 직분에서 물러가게 제거할 때까지 1047년도에서 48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After being deposed, Benedict faced excommunication for all his scandalous exploits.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은 그 강등이 되고 나서, 그죠? 직분에서 물러나고 나서 베네딕트는 아까도 우리 봤던 거죠. 파면에 직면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겠죠. 그의 온갖 추문에 얽힌 여러 가지 착취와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파문에 직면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다시 뭐 특별히 그 행적이 묘연하다고 해서 찾아봤는데 특별히 밝혀진 바가 없다는 걸 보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교황직 욕심을 내지 않았던 것 같네요. 자, 오늘의 quiz time 한번 넣어볼까요? 우리 여러 단어가 나왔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pontificate and excommunication 이란 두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 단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세 번째 교황 재임 기간 한번 넣어볼까요? His third pontificate lasted from 1047 to 1048 before the church removed him for the final time. 네. 이렇게 해서라도 떠나서 참 다행이긴 한데요. 이 중세의 어두운 역사를 생각해 보면 이 교황의 이 문제들이 정말 너무 어떻게 보면 문제가 <laughs> 많았던 게 확인이 된 것 같네요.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